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같이 읽을까요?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사랑만 아멘 하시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요, 이 육 일 동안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제 제칠 일 날 안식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은 불완전한 안식일까요? 완전한 안식일일까요? 불완전한 안식일입니다. 이 안식일이 얼마 동안 지속되었는지는 모르지만 이 몇 달이 지속되는지 몇 년이 지속되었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죄가 들어오자 안식일은요, 그냥 끝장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더 이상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죄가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을 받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끝장나 버렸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창하게 안식일을 선포하셨는데 죄가 들어옴으로써 깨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기에서 궁금한 것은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불완전한 안식일을 주셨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불완전한 안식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치시고자 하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아야 할 첫 번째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을 파괴를 허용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불완전했기 때문에 안식일이 깨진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 대단히 어려운 문제인데 하나님의 사람을 더 완전하게 하시려고 일부러 이 안식일이 깨지는 것을 허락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최초의 사람은요, 죄는 없지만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마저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유혹을 받을 수 있고 죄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성품대로 완전하게 만드셨죠. 그러나 하나님은 더 큰 것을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이 더 성숙한 상태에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로 하여금 얼마든지 기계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그렇게 만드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찍어내기만 하면 되셨습니다. 그냥 나를 섬기는 도구가 되어라 라고 하면서 그냥 기계적으로 하나님만 섬기도록, 그러니까 죄는 없는 상태로 그렇게 만드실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의 사람으로 지으셨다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 그것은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을 인간이 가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죄가 창조 세계에 들어오는 것을 허용하셨습니다. 죄가 들어옴으로써 안식이 깨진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서도 그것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인간이 무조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죄가 무엇인지 알고 죄를 거부하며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드리게 하기 위해 이 아름다운 세계가 엉망이 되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억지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억지로 신앙생활 하려면 이 창조 세계를 파괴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냥 입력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굳이 인간을 만들지 않으셔도 됐습니다. 여러분, 이 천사는 누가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천사는 왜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종들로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들은요, 원래 어떻게 해요? 그냥 그렇게 세팅되어 있는 겁니다. 이들은 죄를 지을 수도 없습니다. 그냥 원래 그렇게 세팅되었습니다. 뭐 어떻게 해요? 기계적으로 그렇게 세팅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 그 천사, 이제 천사들은 여러분 한 번 잘못하면 천사들은 그냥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러분 자발적이지 않습니다. 그냥 그렇게 만들어졌는 것뿐이에요. 그러나 인간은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인간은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놓음으로써 자신의 자유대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여러분 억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별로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어, 우리 어떤 신앙인들 보면 억지로, 대부분 우리 남자 집사님들 보면 뭐 억지로 끌려다니는 분들 참 많습니다. 뭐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억지로 막 끌고 와요. 앉아있으라. 그래 앉아있다 보면 은혜 받겠지. 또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도 막 끌고 가면 아이 알아서 은혜 받겠지라고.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런 억지를 별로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스스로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얼마든지 죄 짓는 생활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죄 짓는다고 해서 당장 벼락이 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은 너무나도 우스꽝스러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속에 하나님을 거역하는 본성이 가득 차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억누르고 죄를 거부하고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얻기 위해 이 아름다운 창조세계가 깨지고 안식이 갈등으로 변하도록 내버려 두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들었을 때 이 최초의 인간은 죄가 없었습니다. 죄가 주는 양심의 고통이나 가책이나 열등감이나 피해의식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가끔 아주 순수한 사람들 볼 때, 야, 저 사람은 어떻게 해요? 지리산에서 내려왔는갑다. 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무공의 인간이다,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또 여자들을 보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야, 산소 같은 여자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최초의 인간은 정말 무공의 인간이었고 산소 같은 그런 부부였습니다. 악한 감정, 분노, 신경질, 부부싸움, 짜증 같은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죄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다. 죄에 감염되지 않았을 뿐이지 죄를 짓는, 짓는지 안 짓는지 여부는 시험에 보아야 하는 단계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이것을 먹냐 안 먹냐. 여러분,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 아담과 하와는 뭐예요? 선악과를 먹지 않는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뭐예요? 기쁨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담과 하와가 해야 할 마땅한 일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보이는데 보, 먹음직도 하고 보감직도 하고 보이는데도 먹지 않는 거예요. 뭐예요? 내가 의지를 가지고 먹지 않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지 라고 하면서 먹고 싶은데도 먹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숙된 사람으로 어떻게 해요? 변화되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뭐예요? 죄가 들어오고 그 죄에 빠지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완전히 버리지는 않으셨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하셨고, 죄를 혐오하게 하셨고, 죄의 추악성에 치를 떨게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이실 때 믿게 하셨고, 정말 자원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을 갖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요, 때로는 악한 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악을 만드신 분이 아닙니다. 악을 허용하실 뿐이시죠. 그런데 그 악을 허용하면서까지도 여러분 우리를 깨닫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아, 제가 이렇게 미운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요, 어, 이 술만 보면, 이 술만 보면 이, 이 별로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술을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그 담배도 봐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음, 너무 싫습니다. 왜 싫을까요? 그의 추악성을 내가 다 봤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술에 빠지, 술에 빠지거나 어떻게 해요? 그 술 중독에 빠지면 얼마나 이것이 추악한가를 깨닫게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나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죄를 어떻게 해요? 아, 이것은 안 좋은 거구나 하면서 이것을 어떻게 해요? 안 하려고 자꾸 옆으로 옆으로 갑니다. 자꾸 자꾸 예수님을 더 닮아가려고 합니다. 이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왜 죄를 허용하셨는가? 여러분, 왜 인간의 안식일이 깨지도록 왜 허용하셨는가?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보면서 그것이 얼마나 싫은 것인지 스스로 깨달으라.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나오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 몇 명만 있더라도 그 아름다운 하늘과 땅과 모든 자기가 파괴되고 깨어져도 그것을 깨지도록 허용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이 몇 명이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그 몇 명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 예수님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나는 참된 예배자를 찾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영혼이 아니라 정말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래서 뭐라고 말하, 뭐, 뭐라고 말합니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의 용사를 내가 남겨놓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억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얼마나 답답한 노름인지 모릅니다. 정말이지 억지로 신앙생활하지 말아야 합니다. 억지로 신앙생활 하려면 여러분 창세기와 이 모든 기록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뭐 내 안에 욕심도 있고 죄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하는 사람을 얻으시려고 하나님은 이 모든 고통과 깨지는 아픔을 어떻게 해요? 감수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내 속에 있는 죄성을 이기는 것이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미 없는 신앙생활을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이 너무나 두렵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너무나 많은 것을 손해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그렇게 손해 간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라고 할 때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참된 안식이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왜 최초의 안식을 하나님께서 깨트리는 것을 허용하셨습니까? 그것은요, 완전한 안식을 여러분 준비하시기 위함입니다. 정말로 이제는 더 이상 깨지지 않는 그 안식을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그것이 누구로 통하여서요? 우리로 통하여서 그렇게 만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닮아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는 회복된 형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기만 하면 우리는 더 이상은 깨질 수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 예수의 이름 앞으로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언제요? 주일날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셔서 우리의 자유의 의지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에베소서의 말씀에 보면 그의 기쁘신 뜻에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기쁘시게 했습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순종을 기뻐 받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순종을 기뻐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람들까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는 그 자체가 하나님께는 기쁨이 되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깨지게 하셨고 깨진 그 안식일이 완전한 안식일로 바꾸어 놓으시기 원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싫어도, 여러분, 내가 정말로 이거 하고 싶은데 주님을 위해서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최초의 안식을 포기하신 것은 새로워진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더불어 완전한 안식을 만드실 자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가요? 하나님이 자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책, 뭐 우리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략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달라스 윌라드라는 아주 대신학자가 적었는 책인데요. 하나님의 모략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모략이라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변에 지금 깔려 있는 거예요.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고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모략, 계략이 딱 있는 거예요. 어떤 계략이? 그래, 어떻게 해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와, 처음에는 져주는 듯해요. 그냥 살짝 져줘요. 살짝 져주다가 어떻게 해요? 끝에 가서는 완전히 반전을 일으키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여러분, 불완전한 안식일을 딱 만들어 놓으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어떻게 해요? 죄를 짓, 죄를 짓고 그 죄를 짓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완전한 안식을 만드시려고 여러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의 용사를 남겨놓으시는 것처럼 우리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여러분 변화시키시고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만들어서 완전한 안식일이 있도록 완전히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로 여러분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만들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죄를 자발적으로 물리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시려고 최초의 안식이 깨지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억지로 믿지 마십시오. 억지로 믿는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고 성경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창조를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는요, 참된 안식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이 안식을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미리 맛보고 있으면 또 맛보아야 합니다. 여기서 성령이 부어져서 우리 속에 있는 모든 갈등과 분노가 끝나야 합니다. 그리고 이 안식을 위하여 말씀으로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안식일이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날로 변화시키는 그런 은혜 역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깨어졌던 그 안식일이 다시 회복된 안식일로 바뀌어져야 됩니다. 누구로 통해서요? 우리로 통하여서. 그래서 주일만이라도 내 속에 있는 갈등과 분노를 끝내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가 주일날 이 자리에 앉아 있을 때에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있는 시간이 조급하고 안, 이 아깝다면 천국이 진짜 여러분, 우리는 천국에 가서는 영원히 그런, 그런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그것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천국 가서도 안절부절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이 만드셨던 참 안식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그런 은혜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